형님들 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G4 렉스턴 디젤 이 점 이 사 더블유 마제스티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형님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쌍용에서 나올 때부터 신차가가 어차피 싸요. 그리고 중고에서는 당연히 좀 더 가성비면으로 싸겠죠. 낚시 다니시는 분, 공사장 뭐 현장이나 이런 쪽에 다니시는 분들에게 아주 가성비면 유용성으로 아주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형님들. 근데 이 차량 지금 딱 보시면 들어갈 또 옵션들은 쏙쏙 박혀 있어서 딱 알맞은 차량, 가격도 딱 알맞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형님들. 제가 이제 전면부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전면 부위 보시면 후드 부분이나 범퍼 부분, 그 다음에 가드 부분 보시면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번호판 보시면 브라더카라고 딱 박혀 있다는 거, 이것도 알아주세요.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보시면 그래도 가성비 면으로 정말 이쁘게 라이트를 잘 뽑았어요, 쌍용에서. 그래서 G4 렉스턴을 쌍용에서 렉스턴 타시던 분이 그 다음 렉스턴 W로 가시고, 렉스턴 W 가시던 분이 G4 렉스턴 가시고, 이렇게 쌍용차만 찾으시는 분들은 계속 쌍용차만 찾으시더라고요. 차가 튼튼하대요. 그만큼 뭐 차가 튼튼해가지고 사고가 나도 차는 별로 안 찌그러진다, 거의 군용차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정말 제가 타봤을 때 튼튼한 것 같아요. 진짜 안전성은 보장되는 차량 같아요. 역시 쌍용차 안전성. 자, 보시면 휀다 보시면 휀다도 기스 하나 없이 멀끔합니다. 진짜 멀쩡하고요. 여기 바퀴 휠 보시면 휠이 크로밀로 돼 있어서 반짝 빛나는 휠이에요. 근데 이쪽에 살짝 흠집이 있다는 점, 요거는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 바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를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딱 보시니까 팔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님들. 사이드 미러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 엘이디 박혀 있습니다, 형님들. 그것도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 스텝, 요 차는 사이드 스텝이 없으면 내리기가 힘들어요, 형님들. 여기 보시면 다리 짧으신 분들은 거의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내려야 돼요, 형님들. 그래서 사이드 스텝까지 딱 편의성을 지금 추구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앞문짝, 뒷문짝, 휀다, 기스 있나 한번 봐드릴게요. 기스 하나, 흠집 하나 없이 완벽하게 깨끗합니다. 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전 차주분이 랜드로버 차량도 가지고 계셨고 아우디 차량도 가지고 계셨어요. 이거는 뭐 세 번째 차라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타시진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차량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형님들. 요 차 가져가시는 분들 정말 복권에 당첨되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형님들. 자, 이쪽에 보시면 크로밀에 이쪽에는 기스 흠집이 살짝 있습니다. 이거는 크로밀이라서 그냥 살짝 깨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보세요, 형님들. 타이어는 진짜 제가 봤을 때 팔, 구십 퍼센트 뒷 타이어도 남았거든요. 정말 진짜 타이어는 한 이 년은 타셔도 돼. 뭐 운전 뭐 성향에 따라는 틀리겠지만 이 년 정도는 그냥 타셔도 거뜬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뒤에 트렁크 부분 보시면 뒤에 트렁크도 정말 멀끔하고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어요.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보시면 조수석 쪽 펜다 기스 흠집 하나 없습니다, 형님들. 제가 이게 형님들한테 영상을 찍기 전에 어차피 제가 한번 둘러봐요. 또 한번 보고 체크할 거 체크하고 영상을 찍기 때문에 흠집이 있는 곳은 제 머릿속에 다 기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찍기 전 뭐 일 분 전인데 까먹으면 제가 까마귀겠습니까, 형님들? 그래서 제가 있는 곳은 쏙쏙 집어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코에 피지가 나오듯이 쏙쏙 뽑아 드립니다, 형님들. 뒷타이어 이쪽 보시면 뒷타이어 지금 흠집이 있죠. 휠에 네 짝 다 흠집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아, 타이어 보세요. 진짜 자세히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타이어는 진짜 얼마 전에 진짜 갈았다는 게 형님들도 화면으로 보시면 확 느껴지실 거예요. 딱 보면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 조수석에 마찬가지, 어휴, 마찬가지로 달려있고, 형님들 제가 이거 왜 미끄러졌냐면 광택제를 발라놨기 때문에 미끄럽네요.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뒷문짝, 앞문짝 흠집 하나 없습니다. 카메라 자세히 찍어주세요. 자체 효과음 넣어드릴게요. 뻔 뻔 뻐버범 뻔 뻐버범 뻔 뻐버 렉스턴 G4 렉스턴. 보시면 조수석 앞바퀴 휠 보시면 여기는 휠이 크롬이 살짝 벗겨진 게 볼 수 있고, 타이어는 볼 것도 없어요, 형님들. 그냥 팔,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형님들 여태까지 외관을 봤는데 외관은 정말 문제없이 완벽하게 깨끗하고 타이어조차도 정말 그냥 쎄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성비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진짜 현장 낚시 이렇게 다니시는 분한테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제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내부 한번 보시면 진짜 쌍용차답게 어 그냥 묵직묵직해요. 그냥 어 이거는 젊은 세대들이 렉스턴 W, 뭐 G4 렉스턴 이런 거 타시는 분들 거의 못 봤어요. 제가 봤을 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나 옛날에 쌍용차를 많이 타셨던 분들이 그 승차감을 못 잊고 이 쌍용차를 계속 업그레이드 컴퓨터 하시면서 업그레이드 자동차 하시면서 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묵직함의 승차감은 타시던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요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요쪽에 핸들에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핸들 열선이니까 핸들에 들어가 있네요. 현기차들은 센터 fascia에 박혀 있거나 핸들 옆에 박혀 있는 게 대부분인데 여기는 핸들에 박혀 있네요. 요거는 편리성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형님들. 보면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형님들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통풍, 통풍까지 들어가 있어요. 와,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운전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통풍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싹 박혀 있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되겠죠, 형님들. 후방 카메라 잘 되고, 형님들. 이륜으로 달리다가 사륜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형님들. 요거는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버튼이 있다는 거 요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키로수 보시면 팔만 사천팔백오십구 킬로미터 탔습니다, 형님들. 자, 이 쌍용차에 보시면 여기 우드, 우드 부분이 저는 아주 멀끔하게 세련되게 잘 빠졌다고 생각합니다. G4 렉스턴 보면. 그리고 블랙박스 당연히 달려 있습니다, 형님들. 자, 형님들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하얀색 진주색 자체도 G4 렉스턴에서 레어 아이템이에요. 왜냐면 G4 렉스턴 지금 하얀색 찾으려고 하면은 찾기 힘들어요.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하얀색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쥐색 아니면 검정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G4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흰둥이, 흰둥이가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형님들. 자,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이 열 시트 보면 볼 것도 없이 정말 시트 자체도 정말 깨끗합니다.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등급은 A등급 드리고 싶어요. 너무 진짜 탄 흔적도 거의 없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주 충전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형님들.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콘센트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 와, 여기서 고데기 해도 되겠네. 머리 말려도 되겠네요, 형님들. 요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형님들. 자, 이제 G4 렉스턴의 자랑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역시 파워 트렁크입니다, 형님들. 와, 파워 트렁크 아니면 안 되죠. 자, 보시면은 트렁크가 무진장 넓어요. 이게 무진장 넓어가지고 진짜 짐을 많이 실으시는 분들이 G4 렉스턴 차량을 정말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물론 가성비면이나 이런 게 좋아야 되잖아요. 저는 G4 렉스턴이 가성비, 그 다음에 가격, 그리고 뒤에 공간까지 싹 다 잡았다고 생각해요. 제일 좋은 거는 금액. 금액면에도 신차가가 싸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면으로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님들. 와, 진짜 트렁크 보면은 진짜 넓죠. 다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패밀리카, 일단 첫 번째 패밀리카도 되고, 그 다음에 차박 이 열 시트가 이렇게 접혀요. 그래가지고 차박하기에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에어매트를 딱 깔아놓고 차박을 하시면 성인 남자 세 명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엄청 좋다는 거 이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아까 보셨으면 알겠지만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자, 이제 이 차에 대한 스펙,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갔는지 자세히 한번 설명드릴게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G4 렉스턴 가성비의 끝판왕 살펴보셨는데 어떤가요? 저는 정말 진짜 가성비 면으로 짱짱짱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짱짱짱짱짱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G4 렉스턴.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형님들. 자, 이 차량 G4 렉스턴 디젤 이 점 이 사 더블유 마제스티 차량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십팔 년형 십칠 년 최초 등록했고 키로수는 팔만 사천 정도 탔고요, 형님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교환 하나 없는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완전 무빵 차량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블랙 헤드라이닝 십만 원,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백오십만 원. 그래서 형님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건 역시 가격이겠죠. 뭐니뭐니 해도 형님들 가격 중요합니다, 형님들. 하지만 차량 상태, 차량 상태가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브라더카 알선 차량 절대 안 올립니다. 저희가 가져온 차량만 올리는 이 자체만으로도 형님들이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가격은 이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인스타 디엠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 브라더카 항시 많이 사랑해주시는 고객님들 감사합니다. 브라더카였습니다.